NBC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뭐 아마 그 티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 일단 약자는 National Broadcasting Company의 약자입니다. 어, 개국일이 천구백사십 년 이월 이십일일인데요. 그, 그래서 이제 NBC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방송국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본사는 미국 뉴욕이고요.
그렇군요. 그 미국의 삼 대 방송사가 있잖아요.
NBC랑 에이비씨랑 씨비에스가 있죠.
아, 그렇죠. 그 중에서 NBC가 가장 먼저 이제 개국이 됐고요.
네.
NBC가 거의 처음에 독점을 하다시피 이제 미국에서 방송을 하다가 독점, 독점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두 방송사가 생긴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.
네.
여기에 성향이 중도라고 나와 있, 있는데요. 이거 중도 기준은 어디서 조금 저희가 참고를 해서 한 걸까요?
네. 아, 중도 기준은 그 저희가 그 웹사이트를 하나 참고를 했는데요. allsides 닷 컴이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. 거기에 보시면은 이제 언론사 그리고 방송사들의 성향이 이제 뭐 그 사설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전반적인 기사의 성향이라든지 이런 게 잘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사이트를 참고하시고 이제 언론사의 기사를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NBC에서 어, 방송 중인 프로그램 중에 그 Meet the Press라는 그런 텔레비전 시리즈가 있습니다. 이게 미국 역사상 가장 오래된 텔레비전 시리즈라고 합니다.
음.
그리고 그 피피티 오른쪽에 있는 그 그림을 보시면은, 사진을 보시면은 NBC Nightly News라고 있는데 이게 바로 미국에서 일 위로 평가받은 그 뉴스 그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.